안녕하세요, 하람입니다. 어, 이번에는 제가 부산에 갔다 왔던 브이로그를 가지고 왔는데요. 아무래도 처음 이렇게 제가 편집을 하다 보니까 되게 길어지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일 부, 이 부로 나누어가지고 가져오게 되었어요. 그러면은 일 부부터 보러 가실까요? 부산에 도착을 했습니다. 우리 이모랑 같이.
아, 부끄러워.
<laughs> 부산역 도착! 지금은 서면으로 와서 내려가지고 옷을 엄청 많이 샀어요. 이게 이모랑 커플템도 많이 맞추고 아마 내일은 이모랑 커플 옷으로 입고 돌아다닐 것 같습니다.
분명히 배는 안 고팠는데 막 침이 생겨.
음.
<laughs>
이백 원 떡볶이는 집게로 집어먹는데 삼백 원 떡볶이는 꼬치로 꽂혀져 있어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우후.
음.
어, 뭘 먼저 먹을까? 이건 남겨야지.
여기가 오징튀김, 그리고 큰 소시지, 미니 핫도그. 너무 귀여워. 아, 근데 떡이 더 맛있다.
어, 이뻐.
이백 원 떡볶이보다 약간 더 부드럽고 쫄깃쫄깃한 것 같아. 근데 소스가 맛있어. 이백 원 떡볶이도 맛있었는데,
음. 떡이 되게 쫄깃쫄깃 부드러운데?
음.
음.
이백 원 떡볶이가 길이는 이 정도에 조금 더 두꺼워.
음.
양념이 진짜 맛있다. 이렇게 어묵튀김 안에 설탕이랑 머스타드 케첩. 음.
맥주 먹고 싶다.
<laughs> 맥주 안주, 맥주 안주.
맥주 먹고 싶다.
미니 핫도그. 미니어처 같아. 음.
맛있어?
음. 우유가 아닌 핫도그에,
응.
핫도그 소세지에
응.
빵이 쫄깃쫄깃해.
그죠? 더 시켜야 돼.
제가 진짜 자작해가지고 얼굴이. 지금 호텔에 도착했습니다. 짠! 요렇게 옷을 맞춰 입고. 아, 이모 옆에 있으니까 내가 너무 뚱뚱해 보이는데. <laughs> 이렇게 옷을 맞춰 입고 아쿠아리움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.
안녕!